중고차로 오시는 분들 가격적으로 만족스러우셔야 됩니다. 가격적으로 다가가셔야 됩니다. 옵션과 키로수 짧은 거에 너무 달려가지 마십시오. 안녕하세요. 중고차의 가장 현실적인 가격과 중고차의 가장 현실적인 시세를 알려드리는 김 실장입니다. 오늘은 기아의 K9에 대한 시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K9 초창기 모델에 대한 시세를 알려드릴 건데요. K9이 신차에서는 조금 아쉬웠지만 중고차 시장에서는 굉장히 인기를 구가하고 있는 차종입니다. 에쿠스 차량이 워낙 오랫동안 사랑을 많이 받았었기 때문에 새로운 차량에 대한 수요 그리고 기대 이런 게 많았기 때문에 K9을 뒤늦게 괜찮은 차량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아지면서 입소문이 나기 시작한 차량이 K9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고차 시장에서 굉장히 인기를 많이 얻고 있습니다. 대형급에서 새로운 차량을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가격적으로 합리적인 가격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번 K9에 대해서 좀 집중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2012년부터 2014년까지 K9 1구간 5만에서 6만 킬로대 옵션과 색상을 무시하고 가격, 시세 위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말미에는 김 실장이 생각하는 잘 사는 가격도 알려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말씀드립니다. 김실장TV 구독과 알람 설정을 꼭 해놓으시기 바랍니다. 김실장TV는 중고차의 가장 현실적인 가격, 중고차의 가장 현실적인 시세를 알려드리는 채널입니다. 중고차를 구매 예정이시거나 중고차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중고차 시세 파악하시는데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K9 1구간 시작하겠습니다. 김실장 중고차 사이트 들어왔습니다. 김실장 중고차 사이트는 딜러 전산과 100% 가격이 연동됨을 알려드립니다. 사진, 성능, 가격 모두 그대로 옮겨왔기 때문에 김실장 중고차 사이트에서 알려드리는 가격대로 시세대로 중고차를 구매하셔도 굉장히 잘 사는 가격이라고 언제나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K9 1구간 시작하겠습니다. K9 3.3 GDI Executive, 배기량에 따라서 3.3과 3.8이 있습니다. 그냥 배기량에 따라 다른 거고요. 차량 가격도 조금 다릅니다. 본인이 맞는 옵션이 있는 차량을 고르시면 됩니다. 3.3, 3.8 가장 큰 차이점은 세금이 좀 다르겠죠. 세금은 연식이 바뀔 때마다 5%씩 감가가 됩니다. 지금 12년에서 14년이면은 6년에서 8년이니까 굉장히 세금적인 감가는 충분하다 보실 수 있어요. 1990만원이고요. 2014년 4월식입니다. G색이고 5만 1000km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검정색에 식상하신 분들 G색으로 많이 돌아오고 있습니다. 괜찮은 색깔이에요. 가죽 시트 있습니다. 전자식 기어봉이 있어요. 2013년 이후부터는 전자식 기어봉과 일반 기어봉이 같이 출시가 됐고요. 당연히 전자식 기어봉이 좀 더 세련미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일반식 기어봉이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있고요. 오토 홀드 기능이 있습니다. 핸들 리모컨과 크루즈 컨트롤 있고요. 내비게이션과 버튼 스마트키 있습니다. 뒷좌석 커튼도 있고요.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있습니다. 전동 접이미러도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있고요. 뒷좌석 열선도 있습니다. Around view도 있네요. 성능 보겠습니다. 2014년 4월시 튜닝, 특별 이력, 용도 이력 없습니다. 사고 없고 단순 교체가 있어요. 단순 교체는 뼈대나 골격과는 관계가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중고차에서는 단순 교체가 여러 건 있어도 무사고라고 하고 있고요. 볼트 체결로 됐기 때문에 그냥 껍데기 부분이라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순 교체가 라지에타 서포터와 연결된 범퍼 부분이 단순 교체가 한 군데 있네요. 미세누유 없고요. 특이사항, 후드 조정, 트렁크 조정, 뭐 교체를 해도 단순 교체이기 때문에 조정이라는 거 그냥 참고사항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들어온 지는 2020년 9월 9일 3개월 이상이 됐기 때문에 묶인 차량입니다. 버튼 스마트키, 내비게이션, 핸들 리모컨이 있습니다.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다 있고요. 가죽 시트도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있고요. 뒷좌석 열선이 있습니다. 오토 홀드 기능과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있고요. 전자식 기어봉을 갖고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있고요. 뒷좌석 커튼도 있습니다. 그리고 around view도 있고요. 렌트 이력도 없고요. 단순 교체가 한 군데 있긴 하지만 무사고 차량이고요. 미세누유도 없고요. 특이사항의 후드 조정과 트렁크 조정이 있긴 하지만 교체를 해도 단순 교체이기 때문에 큰 의미 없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쉬운 점은 들어온 지 3개월 이상이 됐기 때문에 묶인 차량이라는 거. 가격은 1990만원입니다. 3.3 노블레스 스페셜 중간 등급이죠. 1940만원이고요. 2012년 6월에 2013년 형식입니다. 검정색이고 54,500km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검정색 대형급으로 오면 기본 색깔이고 가장 많은 색깔입니다. 가죽 시트 있고요. 버튼 스마트키, 내비게이션 있습니다. 핸들 리모컨과 크루즈 컨트롤 있고요. 전자식 기어봉이 있네요. 오토 홀드 기능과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있습니다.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있고요. 전동 접이미러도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와 블랙박스도 있고요. 후측방 경보 시스템도 있습니다. 전방 카메라도 있고요. 성능 보겠습니다. 2012년 6월에 2013년 형식. 튜닝, 특별 이력, 용도 이력 없습니다. 사고 없고 단순 교체도 없어요. 미세누유도 깨끗합니다.
특이사항도 별거 없고요. 들어온 지는 12월 29일, 두 달 안쪽에 들어가는 정상주기의 차량입니다. 옵션도 괜찮고 색깔도 가장 많은 검정색이에요. 버튼 스마트키, 내비게이션, 핸들 리모컨 있습니다. 후측방 경보 시스템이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와 블랙박스도 있습니다. 전자식 기어봉이 있고요. 오토 홀드 기능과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도 있습니다. 가죽 시트 있고요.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있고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전동 접이미러 있습니다. 뒷좌석 열선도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있습니다. 렌트 이력도 없고요. 단순 교체도 없는 무사고 차량, 미세 누유도 없고요. 특이사항도 별거 없습니다. 들어온 지도 두 달 안쪽에 들어가는 정상주기의 차량, 가격은 1940만원입니다. 2012년부터 2014년까지 K9 1구간 5만에서 6만 킬로대, 옵션과 색상을 무시하고 가격, 시세 위주로 봤을 때 잘 사는 가격, 권장해드리는 가격, 추천해드리는 가격이 얼마냐면요, 1950에서 2050, 1950에서 2050이면은 잘 사는 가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K9 1구간에 대한 시세를 알려드렸습니다. 중고차에서 가장 가격적인 가성비를 느낄 수 있고 가격적인 가성비를 취할 수 있는 연식, 이렇게 따졌을 경우에는 7년 전후 이 정도가 가장 적당하다고 봅니다. 그랬을 경우에 가격 가성비가 가장 높습니다. 제가 계속 가격, 가격 이렇게 말씀드리는데요. 중고차로 오시는 분들 가격적으로 만족스러우셔야 됩니다. 가격적으로 다가가셔야 됩니다. 옵션과 키로수 짧은 거에 너무 달려가지 마십시오. 가격이 올라갑니다. 그러면 중고차를 사는 가성비가 떨어지게 되겠죠. 오늘은 2012년부터 2014년까지 K9 1구간 5만에서 6만 킬로대 옵션과 색상을 무시하고 가격, 시세 위주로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